네, 저는 의정부역 앞에서 저희 엄마와 제가 층별로 운영하고 있는 노보람 원장입니다. 저와 같이 학원을 다닌 원장님 피부를 보고 제가 우선 처음 관심을 갖게 됐고요. 그리고 그 원장님 원래 피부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 좋아졌는데 그 이유가 CIVASAN 제품 때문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샵을 차리려고 하는 그런 방향성을 잡으려고 했는데 그때 그 시기 적절한 때에 그 원장님 소개로 CIVASAN의 제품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샵을 차리고 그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시기였어요. 그리고 그 원장님의 도움으로 CIVASAN 회사에 와서 강의를 듣게 되었는데 제가 갖고 있는 그런 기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CIVASAN 제품의 그 제품별 프로그램에 따라만 가서도 제 샵을 운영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겨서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확신을 갖게 되었고요. 그리고 방향성을 잡게 되었습니다. 그 메조란트라는 제품이었는데요. 제가 겁이 많아서 제가 고객님들께 뭔가 손대는 것 자체도 굉장히 겁이 많은 사람인데 이 메조란트라는 이런 시술이 필요해요. 문제성 피부에. 근데 강사님이 시술하시는 거 보고 그렇게 무섭게 다가오지 않고 CIVASAN 제품으로 같이 뭔가 하는 저도 편하고 받으시는 분도 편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방향성이 잡혀져서 굉장히 좋은 제품이었습니다. 우선 저희 가게가 샵이 1, 2층인데 1층은 저희 엄마 컨셉의 피부 경락으로 가고 2층은 제가 방향성이 없었어요. 길이 없었고 제 색깔이 없었는데 오늘 이 회사에 와서 강의를 들으면서 평소 제가 원했던 그런 피부 관리 문제성 그런 거에 관해서 이 제품의 길로만 가면 제가 제 색깔로 제 색깔을 내면서 2층의 분위기, 제 샵 분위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뭔가 이 제품을 같이 간다는 느낌으로 숟가락 얹어가는 느낌이지만 <laughs> 그래도 제가 가진 게 별로 없지만 제품이 워낙에 튼튼한 바탕이 깔려 있으니까 오히려 제가 오늘 안심하고 되게 든든한 마음으로 이렇게 계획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